오월 이십칠일 아침에 마을 공원에 산책하러 갔는데 육십 대 후반 한국 부부를 만났다. 옷차림새도 저렴하고 거동도 불편해 보이셨다. 여기 온 지 며칠이 지났는데 체력이 안 되어서 트레킹 하나 못 하셨단다. 메스티아에서 트레킹 빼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어제 차 타고 우시굴리에 갔는데 고도라서인지 손발이 저려서 죽는 줄 아셨단다. 우시굴리에 도착해서 앉아있다가 다시 버스 타고 오셨단다. 아휴, 자신의 폰 좀 봐달라 하시길래 봤는데 유심을 속아 사셔서 인터넷이 안 되었다. 참 안쓰럽다. 사람이란 나이가 들어도 욕망은 작아지지 않는 법이다. 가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체력도 안 되고 정보력도 딸리다 보니 이리저리 치이기만 하신다. 그런데 그렇다고 다른 이한테 하소연하기도 쉽지 않다. 젊은 사람들이 귀찮아하기도 하고 자존심도 상하기 때문이다. 전에 들은 한 할아버지 사연이 생각난다. 한 칠십 대 초반 할아버지가 배낭여행에 대한 꿈을 오랫동안 품기만 하다 준비를 단단히 하고 시작하셨단다. 공부를 많이 하셔서 일반 신용카드보다 체크카드가 수수료가 적다고 해 체크카드를 준비해 터키에 오셨단다. 기계에서 돈을 찾는데 도통 무슨 말인지 알지를 못해 엉거주춤 서 있는데 착실하게 보이는 터키 청년이 도와주겠다고 다가왔단다. 돈을 찾고 짐을 챙기는데 청년의 도움으로 이것저것 정신없이 서둘러 챙겨 떠났단다. 그리고 다음날 카드를 찾는데 없단다. 아차 싶어 은행을 확인했는데 그 체크카드에 연동된 은행 계좌에 있는 칠백만 원 정도가 다 털렸단다. 나이가 들면 아무리 공부한다 해도 젊은 사람들처럼 야무지기가 힘들다. 하여간 그분들께 식사는 어떻게 하시냐니 그냥 생존을 위해 꾸억꾸억 드신단다. 이 유명한 메스티아까지 오셨는데 사실 여기까지 오신 점도 놀랍다. 이 산골산골 오지까지. 그런데 트레킹 한 번 못하고 매일같이 종일 동네 공원에만 앉아있다 가신다. 그런데도 내일 여기를 떠나면 쿠타이시에 갔다가 티빌리시에 갔다가 카즈베기로 가볼 생각이시란다. 앞으로 한국행 비행까지 일주일 남으셨다는데.
내가 그건 젊은 사람도 하기 힘든 일정이고 교통에만 체력 쓰이고 돈만 쓰게 될 것이라 했는데 눈치가 그래도 강행할 눈치다. 살 날이 얼마 없다 느끼시니 더욱 욕망에 매달리시는 것은 이해될 수 있다. 하지만 도와드리고 싶어도 이미 그런 마음가짐인지라 어떻게 할 방도가 없었다. 오월 이십팔일 아침에 버스 장소에서 이리저리 흥정을 했다. 그러다 카즈베기에서 만났던 세 명의 노신사분을 다시 만났다. 사람들이 더 많아지니 순간적으로 버스값 흥정이 잘 풀렸다. 그분들은 우리를 만나 싸게 가게 되었다고 좋아하셨다. 인당 이십오로 코롤디 호수에 갔다. 십자가보다 조금 더 가서 내렸다. 내릴 때 운전수는 한 시간 후 돌아가자고 했다. 노신사분들은 두 시간으로 흥정하라고 하셨다. 그래서 나는 우리는 두 시간을 원한다고 하니 운전수는 소리를 지르며 위협적으로 자신은 돈 필요 없다고 한 시간 안에 안 내려가면 그냥 여기에 있고 자기 혼자 내려가겠단다. 여기 눈으로 덮인 산꼭대기에 우리를 그대로 놔둔단다. 그 말을 그대로 전하니 그 노신사분들이 차분히 그래? 그럼 그러라고 하지 뭐. 우린 찬찬히 내려가지 뭐 하시는 것이다. 의외였다. 보통 여행객 반응은 겁에 질려 운전수 요구에 순응하거나 아님 같이 화로 맞대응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분들은 돈 벌기 싫어? 그럼 말어 하는 식이다. 여행을 많이 해본 분들이다. 결국 운전수가 두 시간에 응했다. 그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었다. 그곳의 풍경은 아우, 삼백육십 도 설산으로 둘러싸였다. 노신사분들은 여기는 죽기 전에 꼭 와야 할 곳이라 하시면서 내내 입을 다물지 못하셨다. 사진을 연신 찍으신다. 진짜 현실이라 믿기 어려웠다. 우리 한국에는 이런 설산이 없으니 익숙하지 않아서일까. 너무 멋있고 신기했고 시원했다.
내려온 후 그분들은 옆 마을을 구경하러 가셨고 우리는 동네에 남아 축제를 즐겼다. 그분들은 무슨 숙제를 하듯 멋진 곳을 부지런히 보러 가길 원하셨다. 시간이 많이 없다고 느끼시는 걸까? 축제는 조지아 전통 노래와 춤을 초등부터 고등까지 아이들이 겨루는 대회였다. 어디서 조지아 전통 음악을 이렇게 실컷 즐길 수 있겠는가? 우리나라 전통 춤 노래에는 한이 서려 있는데 여기 조지아는 전쟁을 그렇게 많이 겪었는데도 춤이 상당히 격동적이고 빠르다. 왜 이렇게 다르는지.